교과서 백삼십삼 쪽에 있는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에 대한 풀이 영상입니다. 자, 일 번부터 보자. 자, 문제를 한번 보면 엑스와이가 반비례할 때야. 자, 반비례라는 거는 우리가 y는 x분의 a라는 형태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되겠죠? 자, 그리고 그때 x가 일일 때 y는 삼인 걸 대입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x자리에다가 일을 대입하고 이 y에다가 어, 삼십을 한번 대입해 볼게. 자, 여기 연습장을 하나 꺼내서 선생님이 써볼게요. 자, 이거 같이 한번 볼게. 음. 자, y는, y는 x분의 a인데 y에다가 삼십을 넣고 x자리에다가 일을 넣어. 자, 그럼 요렇게 되지. 자, 그러면 그때 a 값은 얼마야? 어, 삼십. 자, 이렇게 된다는 걸 우리가 알았으니까 이걸 통해서 우리가 이 반비례식이 뭐냐면은, 어, x분의 삼십이라는 걸 알았어. 그러니까 y는 x분의 삼십이야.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얘네들을 대입해 보는 거야. 우리 여기 있는 빈칸을 찾기 위해서는 얘가 y는 십오잖아. 그러니까 y는 y 자리에다가 십오를 한번 대입해 보는 거야. 십오는 x분의, 어, a 값은 삼십이라 그랬지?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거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선생님은 이렇게 한다. 자, 이거 약간 편법이라기보다는 요령인데 십오라는 거는 분모에 일이 있는 거잖아. 그치? 자, 그리고 요렇게 곱해주는 거야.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고는 같아. 무슨 얘기냐면 십오 곱하기 x는 음, 삼십 곱하기 일과 같다고 계산하면 되거든. 자, 그러면 십오 엑스는 삼십이니까 x는 이가 되지. 그래서 이때 x는 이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하나 더 해볼게. 이번에는 자, x가 오일 때, 어, x가 오일 때. 그럼 여기에다가 이 x에다가 오를 한번 대입해보자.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해서 육이 되죠? 그래서 y값은 육이 돼. 자, 이번에 x가 십일 때 볼게. 자, 여기에다가 십을 한번 대입해 봅시다. 그러면 십분의 삼십이 y값이잖아. 얘랑 얘랑 약분하면 삼이 되겠지. 그래서 y값은 삼이 되는 거야. 자, 다음 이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 번으로 넘어가 보자. 자, 이 번입니다. 자, 옆에다가 연습장 하나 깔아놓고 시작할게요. 자, 일 번. 넓이가 육십인 평행사변형의 밑변의 길이가 x, 높이가 y래. 자, 너네 평행사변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우선 알아야겠죠. 어. 자, 그러려면 평행사변형은 요렇게 생겼잖아. 자, 그랬을 때 얘가 밑변이야.
그 다음에 높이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수선을 내렸을 때, 자, 여기가 높이가 되겠지. 자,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밑변 곱하기 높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그대로 넓어보는 거야. 자, 넓이라가 육십이라고 했으니까 넓이 자리에다가 육십을 넣고, 자, 밑변의 길이를 x로 놨으니까 밑변의 길이 자리에다가 x를 넣어주는 거야. 곱하기 높이가 y라고 했지. 그러니까 y. 자, 그럼 이제 끝입니다. 그런데 우리 관계식이라는 거는 y는 하고 형태를 나타내줘야 되니까 얘도 y는 하고 나타내 주려면, 자, 여기 우변에서 이 x가 없어지면 좋겠지. 자, 그러면 양변을 x로 나누어. 그러면 여기는 y만 남을 거고 얘는 x분의 육십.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좀 더 우리가 편안한 형태로 써주려면 y는 x분의 육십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일 번은 얘가 정답. 자, 이 번 볼게. 자, 휴대전화로 문자를 일 분당 X자 입력할 때 삼백 자 입력하는데 걸리는 시간 Y분을 찾으라고 하네. 자, 한번 잘 보자. 자, 일 분당 X자를 입력한대. 그런데 쭉 해가지고 쭉 해서 얘는 삼백 자를 입력할 거래. 그때 Y분이 걸린다고 하고 싶대. 자, 그러면 얘들아, 일 분당 X자를 한다는 거는 우리가 그냥 한번 규칙을 찾아보자. 이 분당 얼마 하겠어? 어, X 곱하기 이겠지. 삼 분이면 X 곱하기 삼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은 만약에 우리가 Y분 동안 했다고 해보자. 자, Y분 동안 했으면 어떻게 될까? X 곱하기 Y가 되겠지. 자, 여기 지금 이 분당 여기 이를 곱해줬잖아. 그럼 Y분당 Y를 곱해주는 거잖아. 자, 그런데 그렇게 나온 결과가 삼백 자래. 삼백 자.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요 식을 우리 관계식 형태니까 y는 하고 나타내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서 y는 하고 나타내려면 여기 얘가 좀 없어지면 좋겠지? 자, 여기 곱해져 있는 걸 없애는 방법은 x로 나누는 거야. 여기를 x로 나눠줘. 그러면 우변도 x로 나눠야겠지. 그럼 얘랑 얘는 약분돼서 y만 남을 거고 우변은 x분의 삼백. 자, 요렇게 관계식을 세울 수 있는 거야. 자, 너희들 문제 푼 거랑 한번 정답 채점 한번 해봐. 알았지? 자, 다음 삼 번으로 넘어갈게요.
자, 삼 번입니다. 자, 삼 번 문제부터 한번 볼게. 삼 번 여기 있죠. 일정한 온도에서 기체의 부피 Y 밀리리터와 압력 X기압 사이에는 반비례 관계가 성립한다. 자, 우선은 반비례 관계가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일단 여기 반비례야. 그러면 우리 뭐 어쨌든 뭐 y는 x분의 a 형태가 되겠지. 자, y는 뭐 x분의 a 형태가 될 거야. 어떤 기체의 부피가, 부피, 부피는 y네. 그치? 얘가 y값. 그 다음에 x는 기압이야. 자, 기압. x 기압인데 이 기압이래. 이 기압. 자, 그랬을 때 대답해보래. 자, 그러면 우선 이걸 가지고 우리가 이 관계식을 먼저 찾아야 할 것 같아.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반비례 관계가 성립한댔으니까 우선은 요 형태에서 시작을 해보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x가 이, 그때 y는 사야. 있지? 그러면 요거를 한번 대입해 보는 거야. 대입. 자, 그러면은 연습장 하나 피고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여기서 대입을 한번 해보자. 자, y 자리에는 사를 넣고 x 자리에는 이를 넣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a 값만 구하면 이 관계식을 찾을 수 있잖아. 자, 이거 a만 남겨놓으려면 이 분모 없어지면 좋겠지. 자, 분모 없어지려면 분모 분자에다 똑같이 양쪽, 양쪽에다가 이를 곱해. 그럼 얘는 약분해서 없어질 거 아니야. a는 그럼 팔이 되겠지. 자, 따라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 어, y라는 관계식은 x분의 a 값 얼마야? 팔이지. 그래서 요거 알 수 있어. 자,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자, 일 번에 있는 표를 완성을 했으니까 x가 일일 때, 여기 일일 때, 자, 일 넣으면 y는 얼마야? 일분의 팔이니까 팔이겠지. 그래서 팔. 자, 이번에 x가 이야. 그러면 이 식에다가 x가 여기다 이를 대입해. 이분의 팔. 그러면 사가 되겠지. 그래서 사. 자, y는 자, x가 사일 때 값이야. 사분의 팔. 그러면 얘는 약분하면 이가 되겠네. 자, 이번에 x가 팔일 때 y는 x가 팔분의 팔이니까 약분하면 일이 되네. 일. 자, 그래서 여기 빈칸은 팔, 사, 이, 일로 나타내 줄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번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래. 관계식 우리 아까 여기 구했지. 자, 그래서 얘가 정답이야. y는 x분의 팔. 됐어? 자, 이에서 구한 관계식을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 보라고 하네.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점 찍으면 돼. 어, 점 한번 찍어볼게. 자, 우리 지금 여기서 보면 x가 일일 때 y는 팔이거든. 순서쌍으로 나타내면 일, 팔이라는 거야. 자, 얘는 어, x가 이일 때 y는 사. 얘는 x가 사일 때 y는 이. 다음 거는 x가 팔일 때 y는 일이란 뜻이거든. 이것만 잘 찍어주면 돼. 자, 그러면 일 콤마 팔이니까 얘는 x가 일 여기일 때 y가 팔이야. 자, 요, 여기 점이지. 그죠? 자, 다음에 이번에는 x가 이일 때 y는 사, x가 이일 때 y는 사인 점. 자, 이거 니네 이거 이렇게 설명해 줄까? 이렇게? x가 이일 때 여기잖아. y가 사일 때 만나는 점 여기지. 그래서 이 콤마 사는 여기야. 이 콤마 사. 자, 사 콤마 이는 x가 사일 때 y가 이잖아. x가 사. 사에서부터 출발. y가 이래. 자, 조조조조 여기네요. 자, 그래서 x가 사일 때 y는 이. 자, 얘는 x가 팔일 때 일인 거지. 그래서 팔일 때 일인 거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내 줄 수 있어요. 야, 얘들아, 이거 실제로 지금 여기 점점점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얘는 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나타내 줄 거야. 이렇게 이 사이에 점도 무수히 이렇게 많이 찍히겠지. 자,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생, 점을 찍다 보면 얘를 무수히 많이 찍다 보면 얘가 요로, 아이고 아이고 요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타난다는 거 알 수 있어. 자, 그래서 사실 직선 그래프 있잖아. y는 에이엑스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얘는 직선이거든. 그래서 점을 두 개만 찾으면 얘를 연결하면 그래프를 완성할 수 있지만 y는 x분의 a처럼 반비례인 경우에는 음, 반비례인 경우에는 곡선으로 나타나. 그래서 얘는 사실은 좀 몇 개 찍어봐야 돼. 그래야만 얘를 이렇게 연결해 줄 수 있거든. 알았지? 자, 그러면 우리 다음 문제 삼 번으로 넘어갈, 아, 사 번으로 넘어갈게. 자, 사 번으로 올라가 보자. 자, 사 번. 자, 다음 식의 그래프는 몇 사분면을 지나는지 말하시오. 자, 이런 문제가 나왔네요. 우리 사분면 다 잘 기억하니? 음. 자, 사분면 어떤 거였냐면, 자, 아이고, 이 색깔이 왜 이래. 자, 선생님 검정색으로 할게. 자, 해보면은, 음, 사분면이라는 거는, 아, 이거 뭐야. 자, 사분면, 미안. 자, 이렇게 X축이 있고 Y축이 있어요. 자, X축이 있고 여기 Y축이 있는데 여기가 영이야. 자, 이걸 기준으로 여기 오른쪽 윗부분 있지, 이쪽. 자, 이쪽 부분은 제일 사분면.
그 다음에 이는 어디야? 제이 사분면, 제삼 사분면, 제사 사분면이야. 그래서 어, 얘들아 실제로 얘는 이런 식으로 돌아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 갔다가 삼, 사. 꼭 디귿자 같죠? 일, 이, 여기가 삼, 사 이렇게 된다는 거 알 수 있어. 알았지? 자, 그럼 계속해서 문제 풀어볼게. 자, 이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그리면 되냐면, 뭐 사실 점 몇 개만 찍어보면은 알 수 있어. 얘네 사실 이 그래프 그려보면 원점을 기준으로 대칭하잖아. 반 접으면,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접으면 두 개가 어, 겹쳐. 여기 하나 생겼으면 이쪽에 하나 생긴다는 뜻이고, 자, 만약에 이쪽으로 하나 그려졌으면 이쪽으로 하나 그려진다는 뜻이거든. 어, 그래서 우리 일 번부터 한번 해볼게. 자, 일 번은 어디에 그려질까? 자, 우선 x가 일일 때 y는 십이지. 자, x가 이일 때 이 넣으면 얼마야? 어, y값은 오가 되겠지. 자, 선생님이 삼은 안 해요. 왜냐면 삼 같은 거 분수로 나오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은 이 x자리에다가 뭘 넣으면 되냐면 십의 약수를 넣어 대입해 볼 거야. 알았지? 자, 그래서 그럼 오를 대입해 보면 이가 나오고 십을 대입하면 일이 되지. 자, 그래프로 한번 그려볼게. 자, 그렇게 해보면 일일 때 십, 어, 일이 한 이쯤이라고 치면 십이 한 이쯤이라고 치자. 자, 이일 때는 여기 한 절반 정도 오, 여기. 그 다음에 오일 때는 이, 이쯤. 그 다음에 십일 때는 일, 이쯤 되겠지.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요렇게 될 거야. 근데 선생님이 아까 여기서 그랬잖아. 어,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대칭이라고 반 접어놓은 거, 이 얘를 선으로 접은 선을 반대쪽으로 딱 찍히는 거야. 그러면 얘도 어느 쪽에 찍힐 거냐, 갔니? 어, 이쪽에 찍히겠지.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게 몇 사분면 지나는지 말해보라 그랬으니까 여기가 일 사분면, 삼 사분면이라는 거 알 수 있어. 그치? 이해되냐? 자, 하나 더 해볼게. 자, 여기는 연습장 하나 꺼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해볼까? 자, 자, y는 마이너스 x분의 팔의 그래프가 몇 사분면 지나는지 얘기해보래. 자, 그러면 지나는 점을 몇 개 찾으면 되거든. 그래서 그게 어디 있는지 알면 돼. 자, 그런데 우리 어떤 걸 해주냐면 팔의 약수들을 대입해 보는 거야. 그래야만 y값이 어, 자연수로 딱 떨어지잖아. 약분이 돼서. 자, 그럼 해볼게. 팔의 약수 일 있지. 일을 한번 대입해보자. 그러면 y값은 마이너스 팔이 되겠지. 자, 이를 대입하면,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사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팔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자, 이거 그래프에서 한번 우리 그려볼게요. 자, x가 일일 때, 여기 일일 때 y는 마이너스 팔, 이 정도 되겠다. 그치? 그죠? 자, 그 다음에 x가 이일 때는 마이너스 사, 여기 좀 지나가겠다. 사일 때는 마이너스 이, 여기 좀 지나가겠지? 자, 팔일 때는 마이너스 일, 여기 좀 지나갈 것 같아. 자, 그러면 얘를 그래프로 한번 그려보면 요렇게 생긴다는 거 알 수 있지. 근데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요쪽에 생겼으면 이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어, 반대편에도 요렇게 생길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얘가 지나가는, 이 그래프가 지나가는 사분면은 몇 사분면이냐면 여기 제이 사분면과 제사 사분면이 정답이 되겠지. 그래서 얘는, 얘는 이, 사, 사분면이 돼. 자, 너희들도 다 했고 지금 채점하면서 듣고 있는 거 맞지? 음, 계속 할게. 채점해봐. 일 번은 일, 삼, 사분면, 이 번은 이, 사, 사분면이야. 채점했어? 이거 문제, 문제 미리 풀어보고 와야 돼, 너네. 어, 그냥 선생님 설명 막 듣고서 막 베껴적고 그러면 안 된다. 알았지? 자, 다음 오 번 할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y는 이거, y는 마이너스 x분의 십이 그래프가 두 점을 지난대. 자, 지난다는 거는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두 점이 이렇게 지날 때 이 얘기는 순서쌍을, 순서쌍을 관계식 있잖아. 관계식. 관계식이 뭐야? y는 마이너스 x분의 십이에 대입해서, 대입하면 성립한다는 뜻이야. 어, 등호가 성립해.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 자, y는 x분의 십이잖아. 자, 거기에다가 a, 사를 대입해보자. 나중에는 선생님이 이, b도 대입할 거야. 자, 근데 먼저 첫 번째로 a는 사를 한번 대입해 볼게. 자, y 값이 사고 x 값이 a잖아. 그러니까 a분의 십이. 자, 선생님 이거 아까 어떻게 풀면 좋다 그랬니? 자, 얘는 어, 뭐 다, 이게 제일 간단해, 선생님이. 자, 여기를 분수로 바꿔주는 거야. 자, 양쪽 다 분수잖아? 그러면 요렇게 x자 모양으로 곱한 값이 같아. 그러면 사 곱하기 a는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일과 같아. 이거는 진짜 너네들한테만 알려주는 팁이야. 이건 진짜 문제 빨리 풀 수 있거든. 그러면 사 에이는 마이너스 십이니까 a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a 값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거를 이제 알았어. 자, 이번에는 얘 두 번째 b, 얘를 대입해 볼게. y에다가 b를 대입하고 x에다가 이를 대입해 보자. 그럼 얘는 쉽다, 얘는. 그치? 이 일은 이, 얘 육십이. 그러면 b는 마이너스 육이지.
자, 그런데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건 에이비잖아. 그럼 이 얘기는 뭐야? A 곱하기 B잖아. 곱하기가 생략된 형태지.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삼. 자, 니네 음수 표시할 때는 괄호 꼭 해라. 괄호. 괄호 꼭 해서 써. 곱하기 B 자리에다 마이너스 육을 넣어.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가 두 개, 같은 부호가 마이너스가 짝수개니까 얘는 십팔 이렇게 되는 게 정답이 되겠지? 야, 니네 있잖아. 이거 이렇게 쓰는 애들 있어. 얘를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육. 이게 뭐 이렇게 쓰면 안 돼. 이렇게 쓰는 애들이 꼭 실수 많이 하고 틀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네는 꼭 음수를 할 때는 이렇게 괄호를 해주는 게 좋아. 꼭 해줘. 알았지? 중요하다, 괄호. 문제 계산을 정확하기 위해선 이런 사소한 것도 어, 무시하고 막 그러면 안 돼. 알았지요? 자, 그래서 에이비 값은 십팔이야. 십팔. 자, 채점하세요. 자, 마지막 문제 육 번입니다. 발전 문제인 거 보니까 뭐 좀 어려운 거 보지, 그치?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x분의 a의 그래프가, 선생님은 이렇게 그래프, 그림에 그래프, 이렇게 다 문제가 옮겨 적어지는 게 좋더라. 자, y는 x분의 a 그래프가 이 십오를 지날 때, 자, 얘들아, 지날 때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아까도 설명했지만, 어, 그 점이 요거를 지난다는 거는 얘를 순, 어, 이 이분의 십오를 어, y는 x분의 a에 대입해봐. 그러면 그게 성립해. 등호가 성립한다는 거야. 자, 한번 넣어볼게. 자, 문제부터 읽을까? 그래프 위의 점 중에서 엑스와이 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 정수인 점의 개수. 자, 일단은 우리 이 관계식을 찾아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대입을 한번 해보면 y 자리에는 이분의 십오를, x 자리에는 이를 대입 한번 해볼게. 자, 선생님이 아까 어 이거 바로 보인다 얘들아. 그치? 얘는 뭐 다른 거 없이 분모가 지금 똑같지. 그러면 분자도 똑같으면 되겠네. 그래서 a는 십오야. 자, 그러면 우리 y는 x분의 십오. 자, 요렇게 나왔죠. 자, 그런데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음, y값도 정수로 나오기 위해서, x, y가 모두 정수가 되기 위해서는 선생님이 이 x에다 뭐를 대입하면 좋냐고 했냐면 십오의 약수면 좋다고 했어. 이유는 십오의 약수면 일, 삼, 오, 십오잖아. 이 일, 삼, 오, 십오는 이 분자에 있는 십오랑 약분이 돼서 분모가 다 없어지는 형태야. 그치? 해볼게. 만약에 x가 일이면은 일분의 십오. 그럼 얘는 약분 되잖아. 십오는 그냥 십오. 그래서 y는 십오가 되지.
자, 두 번째 x가 삼인 경우. 그러면 삼분의 십오가 y값이잖아. 얘 약분하면 얼마야? 얘 삼, 일은 삼, 삼, 오, 십오. 그럼 y는 오가 되는 거지. 자, 세 번째도 해볼게. x가 오인 경우. 그러면 오분의 십오는 뭐야? 약분하면 오, 일은 오, 오, 삼, 십오. 그래서 y는 삼이 되지. 다 정수지. x도 정수, y도 정수. 자, 사 번. x는 십오일 때. 그럼 십오분의 십오네. 약분하면 전부 일분의 일이니까 얘는 일이지. 그래서 y는 일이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어, 여기서 중요한 거. 선생님 그러면 어, x가 일일 때 이거 한 가지, 두 개, 세 개, 네 개, 네 가지네요. 아니지. 자, 왜냐면은 x가 일인 경우도 되지만 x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도 되잖아. 그러면 얘는 y가 마이너스 십오겠지. 여기 x가 마이너스 삼인 경우는 y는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 자, 여기 x가 마이너스 오일 때, 그럼 y는 마이너스 삼. x가 마이너스 십오일 때 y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양수일 때만 생각하지 말고 음수일 때도 생각해줘야지. 음수, x가. 그치? 자, x가 음수인 경우, 약수, 양수인 경우를 둘 다 생각한다면 자, 전부 다 합쳐서 모든 경우는 어, 여덟 개가 되겠지. 여덟 개. 됐나요? 자, 얘들아. 이해되니? <laughs> 자, 이해가 뭐 됐겠지. 자, 근데 얘들, 친구들. 선생님이 너네 공부하는 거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선생님이 너네 문제 풀 때 항상 계속 먼저 쓰는 게 뭐야? 너네 문제 풀어봐. 풀어보고 두 번째, 그 다음에 영상을 봐. 이렇게 말하고 있지. 선생님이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어차피 니네가 한 번은 풀고 한 번은 영상을 봐야 되는데 어떤 게 더 효과적인지 생각해 보라는 뜻이야. 문제를 풀어보고 그 다음에 영상을 보면서 채점해 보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를 니네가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학교 수업 말고 학원 공부도 항상 어, 숙제를 잘 해가야 그 다음에 선생님 수업을 알아듣기 좋은 것처럼 문제를 먼저 풀어보고 그 다음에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들으면 효과가 더 훨씬 더 좋다니까. 알았죠? 자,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